승진우 일로 와봐. 어, 치명적인 일격으로 적을 제 앞에 브레이크를 깔 수 있습니다. 너무 구리다. 대쉬? 너무 구리다. 야, 그래도 뭐 사람다운 거 좀 낍시다. 음, 또 뭐가 있을까? 네.
자, 준비는 끝났어. 해볼까? 반격의 시간이다. 소용없다. 상대가 안 되는군. 죽어라! 산산조각 내주마! 전부 보여. 빈틈! 날 받아라! 이걸로 끝이다. 반격의 시간이다.
이제 평타 쳐갖고 쿨 타임 초기화 시킨 다음에 그 다음 갑시다.
전부 보여.
다 못 채웠거든. 마! 들어와라!
반격의 시간이다.
마!
소용없다. 테티스의 분노 삼켜져라!
마!
장난은 이쯤.
아씨, 아, 클 안 터짐. 십일만 조금 그런데?
시시한 상대로군. 사라져라!
얘가 순간이동하면 그때 그림자 군단으로. 야, 뭔데? 맞다.
상대가 안 되는
그림자 군단 꺼냈고 순간이동 했죠? 뛰어! 런! 그림자 군단이 어그로 잡았다. 보호막하고 빵! 살려줘! 아!
반격의 시간이다.
반격의 시간 들었잖아.
이걸 끝내주지! 전부 보여. 반격 빈틈!
일 초. 엠마 로랑이?
테티스의 분노 삼켜져라!
같이. 보호막하고 아! 빵! 이게 수풍이다! 이거지.
언제라도 공포를 느끼?
뭐 가드 언제 깨고 있어. 그냥 뚫어버려.
뭐 상관없네.
음, 이게 맞습니다. 이게 총이지.
반격의 시간이다.
억. 한 명? 나중에 데리고 깹시다. 사만 육천이면 경험치 엄청 많이 주는데? 이 뒤부터는 스토리가 경험치를 꽤 주나 보네요.